안녕하세요. 오늘은 뒤섬유기둥 안쪽 섬유띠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섬유기둥 안쪽 섬유띠로는 감각신경에 해당하고 분별적 촉각과 진동감각, 의식적 고유감각, 입체 인지감각이 담당이 되고요. 이 신경로는 숨뇌에서 한번 교차를 해서 반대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차를 하면은 이쪽에서 교차를 하게 되고, 여기 보이시는 이 X자 부분이 속활골 섬유라고 합니다. 실제로 보면 활처럼 휘었다고 해서 속활골 섬유라고 하고요. 여기를 통해서 반대쪽으로 가서 쐐기 다발과 널판 다발이라는 곳에 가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브로드만 영역 3, 2, 1, 1차 몸 감각 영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경로는 척수에서 교차를 하지 않고 숨뇌에서 교차를 하게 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을 나눴을 때 오른쪽 부분이 손상을 받았다 하면 교차가 돼서 척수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 왼쪽 부분에 분별적 촉각, 진동감각, 의식적 고유감각, 입체 인지감각이 손상이 되겠고, 같은 쪽 부분, 오른쪽 부분들은 감각이 건재하게 되겠죠. 이것을 통해서 브라운 세카르 증후군과 같은 증후군에서 브라운 세카르 증후군이 척수 반쪽의 손상이겠죠. 브라운 세카르 증후군이 걸렸는데 왼쪽 부분이 만약에 절단이 됐다고 했을 때, 그렇게 되면 척수 시상로 같은 경우에는 척수에서 교차를 하게 되기 때문에 절단된 부분 반대쪽에서의 통각, 온도감각, 비분별적 촉각 같은 부분들이 손상이 되게 되고, 이제 절단된 부분에서는 정상적으로 감각 성분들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